자, 데일리 급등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한민우입니다. 오늘은 시바이누에 대해서 말씀드려볼 건데요. 지금 날짜 십이월 오일 금요일 오후 세 시 십칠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시바이누 현재 이틀 연속 하락 나오면서 이십이평선 지지받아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오이평선과 골든크로스를 보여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반등을 보여줄 수 있는 자리여서 여러분들 오늘 영상 주목해서 보셔야 하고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 지금 자리에서 매물대를 좀 만들어주고 나서 반등 나온 뒤 이쪽에 매물대 자리인 육십이평선 영 점 영일사삼사 원까지 올려주는 좀 형태를 당분간은 진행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희는 이럴 때 매물대를 만들어줄 때 이 저점 부근에서 물타기를 하셔야 평단가를 낮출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러면 어느 가격대에서 물타기를 하냐, 네 시간 봉으로 좀 보시게 되면 제가 피보나치로 좀 연결을 시켜보면 어제 영 점 삼팔이 자리에서 도치형 캔들로 영 점 삼팔이 자리 저항을 받아주다가 결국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 이쪽 자리까지 좀 빠지고 나서 다시금 돌아나가는 형태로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물타실 분들은 여기 영 점 일이오 원 자리 좀 추천을 드리겠고요. 또한 주봉으로도 좀 보시게 되면요, 제가 여기 빗각을 좀 그어놨는데 이쪽 부분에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좀 반등이 나와주면서 큰 상승을 좀 보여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저희의 목표가는 이쪽 빗각 부분 이 자리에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또 눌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쪽에 이십이평선 부분인 영 점 영일육이팔 원 이 자리까지 올라온다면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한국 시간으로 십이월 십일일에 에프오엠씨 금리 인하 발표가 있죠. 지금 이십오 비피 금리 인하가 팔십육 퍼센트로 나와주면서 확정이 된다면 바로 상승 탄력을 받을 수가 있겠고, 달러가 약세가 될 거기 때문에 이 가상자산 쪽에 수급이 몰려서 다시금 반등의 움직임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때죠. 십이월 십일일까지는 어느 정도 조정을 주면서 매물대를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저점 부분이 나올 때마다 물량을 매집을 해야 한다. 그래서 저희 목표가는 여기 상단 빗각 부분인 영 점 영일육칠 원 부근 바라보고 있고요. 자, 그래서 시바이누 코인 물려 계신 분들 중에 나는 혼자 하기가 어렵다, 나는 바빠서 매일같이 영상 챙겨보기가 어려워서 실시간적인 대응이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뒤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요. 저희 채널 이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한 번씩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댓글로 화이팅 또는 폭등 기운으로 폭등 이렇게 두 글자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하는 좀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여기 매수 평균 보이시죠? 저는 다른 유튜버들과 다르게 이렇게 직접 구독자분들과 매수와 매도를 같이 하면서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이제 못 믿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제 거래 내역부터 보시게 되면 저는 여러분들이랑 같이 투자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 거래 내역 계좌 다 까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뭐 캡처화면 아니냐, 뭐 조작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 실제 거래 내역입니다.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 위아래로도 움직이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유월 이십이일에 약 천백만 원을 매수를 진행을 해서 약 한 달 만에 칠월 이십일일에 이천칠백만 원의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요. 자, 매수 부분 보시면 유월 이십이일이었죠. 자, 보시면 이때 정확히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자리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상승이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같이 매수하자고 영상으로 말씀드렸고요.
또 매도 부분도 보시게 되면 칠월 이십일일이죠. 자, 보시게 되면 이때, 이때도 제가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분들 다 같이 매도하시자. 왜냐면 이 자리가 지속적으로 저항받고 내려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칠월 이십일일에도 다 같이 매도하자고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또한 보시게 되면 제가 십일월 이십일일에도 약 삼천이백만 원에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 십일월 이십일일 언제죠? 자, 이때죠. 자, 보시면 마찬가지로 제가 그어놓은 여기 빗각 부분, 이 자리가 반등이 잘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다 같이 매수하자고 영상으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렇게 수익을 봤다, 뭐 차트를 잘 본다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요. 저는 이제 전문 트레이더로서 매일 뉴스나 이 세력들의 정보 그리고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빠르게 그리고 실시간적으로 정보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저와 같이 우리 시바이누에 대해서 매수와 매도를 같이 하며 평단가를 낮추며 수익 보실 분들 선착순 서른 분만 좀 빠르게 모시고 있습니다. 자, 아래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시바라고 두 글자와 평단가도 같이 문자로 저에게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매수 타점 알려드리면서 그때마다 평단가 낮춰드리고 매도할 타이밍까지 알려드리겠고요. 자, 폭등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추가적으로 시바이누 코인 말고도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제가 매수가와 매도가 같이 지정해가지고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요즘같이 어려운 장에서 조금이라도 수익 보시려면 저와 같이 안전하게 하셔야 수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보시게 되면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렸죠. 십이월 오일 한민우의 폭등방 무료방 입장입니다. 십이월 오일 오늘의 추천 코인 멀티버스 X코인 매수가 만 천육백육십육 원 부근에서 십 퍼센트 이상 자율 매도하시라고 오전 여덟 시 오십육 분에 문자 보내드렸죠. 자, 보시면 멀티버스 X 오늘 어떻게 됐어요? 현재 이십사 퍼센트가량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자세하게 보시기 위해서 한 시간 봉으로 보시게 되면, 자, 이때죠. 정확히 제가 연락드리고 십 분 뒤에 이십삼 퍼센트라는 상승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자, 하지만 저는 안전하게 매일매일 하루에 십 퍼센트씩만 수익 가져가시자. 지금 시바이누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욕심 부리시다가 또 물리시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다시 한번 또 눌리고 있죠. 그러니까 욕심 부리지 마시고 저와 같이 하루에 십 퍼센트씩만 수익 가져가시도록 하시고요. 지금 코인장이 굉장히 큰 하락이 나오고 나서 다들 코인장 끝났다, 끝물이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희는 이런 폭락이 나왔을 때 조정을 매수의 타이밍으로 보는 시각이 중요합니다. 저희는 이럴 때 오히려 기회로 삼아서 이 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하셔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라고 당부를 드리겠고요. 이거 돈 드는 거 아니고 제가 구독자를 늘려서 저희 채널이 또 제가 유명해져서 코인 인플루언서가 되는 게 꿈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에 화이팅 아니면 폭등 기원으로 폭등 이렇게 두 글자 댓글 하나씩 남겨주시면 제가 힘이 나서 열심히 영상 찍어 볼 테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선착순 서른 분에게만 답장으로 매수매도 타점과 급등코인 종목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서른 분만 모시는 이유는요, 제가 차트 분석이랑 영상도 이렇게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지만 시간이 부족해서 실시간적인 대응이 좀 어려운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선착순 서른 분만 받고 있고요. 현재 보시면 칠십사 분가량 연락이 오셔서 같이 수익을 만들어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딱 백 분까지만 테스트로 모시고 있으니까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요. 요즘 장이 다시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빠르게 복구하시고 수익 벌어가시려면 이성적이고 냉철하게 판단하셔야 해요. 저와 같이 하신다면 실시간적인 대응과 이렇게 뉴스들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금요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눈이 많이 왔는데 빙판길 조심하시고요. 내일 주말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한민우였습니다.